교재는 이백십팔 페이지 열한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으로 이월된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의 외상매출금 금액이 가장 큰 거래처는 어딘가 라고 물어봤네요. 그러면 거래처 원장 보시면 되겠죠? 자, 전표 장부관리의 거래처 원장. 잔액으로 보셔도 됩니다. 외상매출금 코드는요, 백팔 번이에요. 아니면 도움표 열어서 외상매출금, 외상매출금 코드 같은 경우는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그 때문에 코드 백팔 번 외워두시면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겠죠. 기표일자는 전년도에서 이번 연도로 넘어왔어요. 그러니까 언제로 조회하면 돼요? 그렇죠. 일월 일일로 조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공일월 공일일, 이천이십사 년 공일월 공일일로 조회하시면 이월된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전기 이월 또는 전기 월 이월, 전월 이월이죠. 요 금액에서 가장 큰 거래처는 일억 이천십일만 사천 원인 주식회사 한동테크네요. 답은 삼 번. 네, 맞습니다. 십이 번 다음 중 예산관리 프로세스로 옳은 것은 그랬거든요. 예산관리 프로세스를 실행하는 순서는요. 예산관리를 열어보시면 처음에는 신청을 입력하고 신청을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어, 올바르게 편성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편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부족하거나 또는 다른 부서로 넘기겠다. 그럼 뭐를 해요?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예산관리 프로세스의 순서는 신청, 그리고 편성, 그리고 조정입니다. 그러면 신청, 편성, 조정. 답은 일 번. 프로세스를 잘 모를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대부분의 메뉴들이 프로세스별로 이렇게 메뉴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프로그램 열으셔서 순서대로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의 답은 일 번. 십삼 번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 결산 시 소모품의 기말 재고액은 사백오십만 원이다. 장부의 금액을 확인한 후 이와 관련된 기말 결산 수정 분개로 옳은 것은 단 소모품은 취득 시 자산 처리했다. 즉 처음에 소모품이라는 계정으로 모아놨다가 결산에 미사용된 부분을 조사했더니 사백오십만 원이래요. 그러면 미사용분 뺀 사용액만큼만 비용 처리하면 되죠. 그래서 합계잔액시산표로 보겠습니다. 결산 재무제표 관리의 합계잔액시산표입니다. 즉 십이월 삼십일일 날 소모품 잔액이 얼마인지를 보셔야 돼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조회를 해주시고요. 자산이기 때문에 당좌자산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소모품 금액은 천오십만 원이네요. 자, 천오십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 남았답니다. 그럼 얼마만큼 쓴 거예요? 육백만 원만큼 썼죠. 이 육백만 원이 사용액입니다. 비용 처리하도록 할게요. 차변의 소모품비 육백, 대변의 소모품 육백 요렇게 수정 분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삼 번의 답은 사 번. 십사 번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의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중 외상매출금 발생 금액이 가장 큰 달은 언제인가 그랬어요. 총계정 원장 가면 되겠죠. 네. 전표 장부관리의 총계정 원장입니다. 월별로 갈게요. 큰 달을 물어봤으니까 하반기입니다. 그러면 기간 입력 통해서 하반기 꾹 눌러주세요. 확인. 아까 외상매출금 코드 몇 번이라 그랬어요? 어, 백팔 번. 네, 이럴 때 써먹는 거예요. 백팔 번. 뭐 외우기 저기 하시다. 그러면 요거 도움표 일어서 계정 과목 찾으시면 되죠. 발생 금액이 가장 큰 달은 발생은 차변입니다. 왜? 외상매출금이 자산이니까. 발생은 차변, 회수는 대변입니다. 이억 삼천사백이 있고 이억 오천삼백이 있네요. 이억 오천삼백이 훨씬 더 크지요. 그래서 십일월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 십오 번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의 부가가치세 신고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신고 유형에 대한 설명을 보려면 두 군데를 다녀와야 돼요. 첫 번째는 시스템 환경 설정을 갔다 오셔야 되고 사업장 등록 두 번째 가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각 사업장별로 신고 납부한다. 요거는 시스템 환경 설정에 있습니다. 시스템 관리에 회사 등록 정보, 시스템 환경 설정.
회계 탭으로 오시고요. 부가가치세 신고 유형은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의 부가세 신고 유형은 지금 뭐라고 돼 있어요? 사업장별 신고로 되어 있죠. 그러면 일 번이 맞느냐, 맞는지 안 맞는지는 사업자 등록을 열어보셔야 됩니다. 자, 사업장 등록 한 번 더 열겠습니다. 본점에다 커서 갖다 놓으시고요. 주, 총괄납부 사업장 등록이 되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클릭. 그랬더니 자, 납부는 본사에서 일괄적으로 하고요. 신고만 각 사업장에서 본점 따로 지점 따로 합니다. 신고는 따로, 납부는 본사에서 일괄적으로 합니다. 즉 총괄 납부를 신청하고 있네요. 그래서 일 번은 옳은 설명이 아닙니다. 두 번째, 사업자 단위과세로 신고 및 납부를 주사업장에서 모두 한다. 아니었죠? 아까 사업장별로 신고한다 그랬죠? 틀렸고요. 총괄 납부 사업자로 주사업장에서 모두 총괄하여 신고, 납부한다. 아닙니다. 납부만 본사에서 하는 거고 신고는 각 사업장에서 하는 거예요. 삼 번도 틀린 설명입니다. 사 번 총괄 납부 사업자는 신고는 각 사업장별로 하고 납부는 주사업장에서 총괄하여 납부한다. 오, 딩동댕. 사 번이 옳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부가세 신고 유형을 보려면 시스템 환경 설정 갔다 오셔야 되고 사업장 등록에서 주 사업장 등록 단추를 열어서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십육 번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의 이천이십삼 년 일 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입니다. 그러면 일월부터 삼월이죠. 신고할 고정자산 매입세액은 얼마인가 그랬거든요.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고정자산 매입세액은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보면은 두 군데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볼 수 있는 것은 회계관리의 부가가치세 신고서 관리 열어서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 취득 명세서밖에 없습니다. 자, 얘를 클릭하셔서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조회를 누릅니다. 그리고 반드시 불러오기 해주셔야 돼요. 자, 클릭. 그러면 전표 다시 불러옵니다. 예. 전표에 입력된 거 다 불러옵니다.
고정자산 매입 세액을 물어봤죠? 그래서 여기 세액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 합계 이백삼십만 원이 되겠네요. 삼 번. 안 그러면 여러분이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부가가치세 신고서 한번 볼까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이천이십삼 년 공일월 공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공삼월 삼십일일까지 불러오게 합니다. 여기 십일 번, 십일 번 란을 보실 수도 있어요. 고정자산 매입. 그런데 문제는 신용카드로 고정자산을 살 수도 있고요. 현금영수증으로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번을 동시에 누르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도 고정자산 매입 사십이 번 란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군데를 보시기에 좀 불편하죠. 그래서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 취득명세서에서 한 번에 불러내는 거예요. 여기서 확인하시는 게 좀 더 명확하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십칠 번 다음 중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 이천이십삼 년 이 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입니다. 이 기의 예정신고 기간은 칠월부터 구월이죠. 영세 매출이 발생한 거래처는? 이라고 물어봤어요. 자, 영세 매출은 세금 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죠. 그런데 얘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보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 열어서 기간, 아, 아까 열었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 뜨거든요. 아니요 하세요. 네, 아니요. 자, 기간 입력 칠월부터 구월이니까 삼, 사분기죠. 그래서 칠, 팔, 구 선택이 됐습니다. 확인. 불러오기 한번 하겠습니다. 예. 불러오기는 예 하셔야 돼요. 영세 매출 오른쪽에 보면 역추적 있어요. 여기에 영세 매출 있거든요. 얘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거래처가 보입니다. 거래처는 주식회사 성호기업. 답은 일 번이죠. 매수도 나옵니다. 영세 매출에 발생한 거래처 또는 매수, 공급가액 이런 거 알고 싶으면 그렇죠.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보시는 게 훨씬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십팔 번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의 이천이십삼 년 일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시, 확정신고는 몇 월부터 몇 월이죠? 사월부터 유월입니다. 매입에 대한, 매입에 대한 예정신고가 발생하였다. 해당 거래의 세무 구분은 무엇인가? 예정신고가 발생하였다라는 것은 뭐예요? 누락됐다는 거예요. 즉 예정신고에서 누락돼서 확정신고에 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얘는 어디 가서 보느냐면 전표 장부관리에 매입 매출장입니다. 매입 매출장 신고서 기준으로 오세요. 신고서 기준 탭으로 오셔서 기준 일자는 사월부터 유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 됐죠? 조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때 발생한 모든 세무 구분이 다 나오거든요. 그런데 예정신고가 발생됐다 그랬으니까 예정신고 누락분이죠. 자, 누락분 조회는 단추를 꾹 눌러주세요. 예정신고 누락분 조회. 그랬더니 뭐가 누락됐어요? 과세 매입이 누락이 됐습니다. 답은 일 번이 누락됐네요. 십구 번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의 부가가치세 신고 시 관할 세무서는 어디인가 라고 물어봤어요. 본점 겁니다. 시스템 관리에 사업장 등록 본점에다 커져 갖다 놓으시고 여기 있습니다. 관할 세무서 어딘가요? 서초. 답은 삼 번. 이십 번 주식회사 청, 청인가전 본점 일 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시 일 기니까 일월부터 삼월까지죠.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반영될 세무 구분은 몇 개인가 라고 물어봤어요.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반영될 세무 구분. 회계관리에 부가가치세 관리에 부가가치세 신고서 열어보세요. 일월부터 삼월까지 조회하겠습니다. 저장 안 합니다. 기본, 기간 입력 일, 사분기죠. 일월부터 삼월 확인. 불러오기 한번 하겠습니다. 예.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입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 수치분, 수치분을 이렇게 눌러보세요. 눌렀더니 하나, 둘, 셋, 네 개가 색깔이 칠해졌죠. 얘도 다시 눌러볼게요. 얘도 세금계산 수치분이죠. 얘를 눌렀을 때 그럼 여기 눌렀다가 여기는 지금 카드 매출에만 색깔이 칠해졌어요. 그러다가 얘를 눌렀을 때 하나, 둘, 셋, 네 개가 색깔이 칠해졌습니다. 그럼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을 눌러보면 카드 매입만 색칠이 칠해졌죠. 이렇듯이 세금계산서 수치분에 반영된 관련 유형이 다 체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세 매입, 영세 매입, 매입불공제, 수입, 세금계산서가 반영됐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네 개의 세무 구분이 반영됐습니다. 그럼 그 밖에 여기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클릭해 볼까요? 그럼 어디에 체크가 되나? 눌렀더니 어디에 체크됐어요? 매입불공제에 체크가 됐죠? 자, 이렇듯이 세무 구분의 유형은 커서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 색깔이 칠해지는 부분은 다 반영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 회 스무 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